안녕하세요, 비누TV 국장 비누입니다. 오늘 아주 특별한 게스트를 한번 모셔봤습니다. 아, 여태까지 어, 단 한 번도 이렇게 이런 방송이나 아니면 이렇게 인터넷 방송에 출연한 적이 한 번도 없으셔가지고 어색하, 어, 좀 어색해 하실 수도 있기는 한데, 여러분이 그렇게 궁금해 하시던, 아, 제가 대체 비누랑 결혼한 사람은 누굴까? <laughs> 어떻게 이 얼굴조차 사랑해주는 그런 여자, <laughs> 그런 여자 누굴까? 예, 되게 어, 아무튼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렵게 섭외를 했습니다. 한번 바로 어, 만나볼까요? <laughs> 아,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예요? 이게 뭐야?
아유, 여기 왜 이렇게 가는 길이 험난해. <laughs> 너 존나 내 거야.
자기소개해 주시죠? 여기 마이크, 여기 마이크 여기 보고. 아, 마이크 아니라 카메라 보고.
안녕하세요.
<laughs> 아, 공손하시네.
이런 얼굴도 <laughs> 사랑해주는 와이프 이양입니다.
목소리 크게 해주셔야 돼요.
이양입니다.
네, 그렇게요. 오늘 제가 제 와이프한테 클래시 로얄을 한번 가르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평소 클래시 로얄에 궁금하셨었어요? 클래시 로얄이?
네, 궁금했어요. 우선 이제 남편이 이 게임으로 돈을 <laughs>
네. 그런 얘기는 하는 거 아니야. 아, 돈 얘기는 하지 마.
저의 생계를 책임져주는 게임이기도 하고.
<laughs> 아, 뭐, 어, 틀린 말은 아니지. 근데 혼자 한번 해본 적 있어요?
아니, 한 번도 없어요.
한 번도 없습니다. 완전 초보예요. 완전 초보. 한 중수 정도 된다고 봐도 되겠죠? 예, 중수인 제가 이제 처음 해보는 이제 와이프에게 <laughs> 이제 클래시 로얄을 가르쳐, 가르치는, 네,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바로 가도록 하죠.
고고!
자,
클래시 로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터치, 터치하나요?
음, 터치하면 돼.
상대방의 타워를 파괴, 이게 타워인가요?
음, 위에, 어, 위에 세 개가 타워야.
파, 파괴하세요.
이, 이제 유닛이야.
아, 이거를 이렇게 가, 여기다가 놓으라고 이렇게 놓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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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잘하네.
네.
걔도,
이렇게, 아, 얘를 따라가는 거야.
어, 어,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어,
어. 엘릭서를 쉬지 않고 계속 보내는 게 이제 이 게임의 관건이.
어, 없는데, 이제?
아니지, 열아홉 개. 아홉 개면 많은 거야.
어.
그럼 열 개. 또, 또, 또 계속 보내. 원래는 나중에, 어, 그 fireball, 마법. 아이고.
아,
마법은 이렇게 갖다 대서 탁 놓으면은 이렇게 막 미사일 같이 팍 날라가.
아, 휘, 휘,
어. 첫승! <laughs> 어, 컴퓨터를 상대로 첫승을 했습니다.
패스.
바로 다음 판 할까요? 자, 요거 누르면은 이제 상자가 열려요. 상자가 열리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카드가 나오는데, 아니 쓰지 마. 왜, 왜, 왜 보석을, <laughs> 왜, 왜 보석을, <laughs> 아, 왜, 왜 그래?
아니, 내가 이런 것만 보면은 쓰고 싶은 버릇이 있어가지고.
어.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함부로 쓰면 안 돼. 자, 열어볼까?
원래 게임은 현실 아닌가요?
게임은 현질이죠.
자, 자, 골드,
골드를 줬어요.
기사, 어, 화살.
오, 업그레이드 됐어.
자, 이렇게 먹었네요.
업그레이드 됐어.
확인. 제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보자. 기사. 기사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그럼 더 강력해지는 거예요. 이제 레벨 이가 된 거죠. 기사가 레벨이 이가 된 거고.
어, 피해량도 늘고.
그치, 강력해지지. 자, 이제 또 컴퓨터랑 또 한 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편이랑은 언제 싸우죠?
저랑요? 아, 벌써 이렇게 <laughs> 아, 벌써 배틀 들어오는 건가요?
아, 빨리 때리고 싶어서. <laughs>
엘릭서가 십이 되기 전에 엘릭서를 카드를 뽑아야지 엘릭서가 빠리, 예, 빨리빨리 순환이 되겠죠?
아, 이렇게. 그냥 막 놔?
막 일단은 처음 시작은 막 놓는 걸로 시작을 하는데 나중에 갈수록 이 카드의 상성이나 그런 거를 좀 이해를 하고 나서 하는 게 좋겠죠? 예를 들어 지금 이 자이언트 같은 경우에는 피통이 되게 많아. 얘네들이 지금 자이언트를 공격하잖아.
어.
그러면 그 사이에 약한 아처들을 뒤에다가 놔주면은 아처들은 공격을 안 당하지?
아, 이렇게 빵야, 빵야, 빵야.
그치? 어, 자이언트를 공격하느라 아처들은 안전해지잖아? 오, 잘하는데?
오, 이겼어요.
음.
이겼어요.
음. 이러다가 내가 또 와이프한테 발리겠네요. <laughs> 보석 쓰면 안 돼. <laughs> 자, 보석 쓰지 말고 바로, 바로 다음 판으로 갈까요?
어, 보, 이럴 때 보석을 써야 되는 건데 말이죠.
현질 중독자입니다. 현질 중독자. <laughs> 아, 이왕이면은 한쪽으로만 계속 보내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지금 이렇게 아직 사람이랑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걸 왜 지금 말해줘요?
<laughs> 다 겪어보라고요. 쭉 끌어서 거기 놓으면은 fireball.
어, 오, 현질.
와, 와. 자, 이제 전투. 아니, 하지 말. <laughs> 현질 안 돼. 아, 왜 이렇게. 아, 진짜 현질 중독자야. 큰일 났네. <laughs> 어, fireball 한 번 날려도 돼요.
돼요?
오, 잘했어. 오. 유닛을 한 마리도 못 잡기는 했는데, 원래는 그렇게 fireball이나 그런 마법 같은 경우에는 타워 옆에 상대방 유닛이 붙으면은 그때 쏴주면 좋아요. 그러면은 타워 피도 깎고 유닛도 제거하고 일석이조기 때문에 fireball 한 방 날려도 이기겠다. 오케이.
어,
마지막 판 깔끔하게 승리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대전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레벨업 됐어.
오, 레벨업 했어. 레벨업. 레벨 이가 되었습니다. 레벨업을 하게 되면은 이제 크라운 타워랑 이제 아레나 타워가 전부 다 체력이 올라가고 공격력이 올라갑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진짜 사람들과 플레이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요?
음, 다른 사람들이랑.
보석을 쓰고 싶지만.
안 돼.
<laughs>
어, 중국인이랑 하네요.
고블린 스타지. 어, 어, 중고.
중거.
중고.
중거. 오, 뭐야. 뭐.
쟤 뭐 이상한 것만 뽑아내는데요?
자, 일단은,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일단 머스킷병을 오른쪽 타워 밑에다가, 뭐냐, 소환을 합시다. 아니요, 밑에다가요. 밑에다가요. 타워 밑에. 네, 그렇게 해요. 이렇게 소환을 해서, 자, 아처도 같이 뽑아볼까요? 똑같이 머스킷병 근처에다가, 네.
어휴.
제가 뭐 어마어마한 막 이상한 거 막 뽑아줘요.
어, 네, 어마무시하게 오네요. 자, 자이언트 나오면은 자이언트를 바로 머스킷병 앞에 소환을 할게요. 바로 빨리. 아이고, 그렇게 되면 너무 늦었다. 이렇게 되면은, 에 이렇게 되면은 자이언트가 뭐냐, 탱킹을 해야 되는데 탱킹을 못하죠. 자, fireball 한번 날립시다. 배, 저 드래곤한테.
쟤한테?
드래곤 앞에다가. 이렇게.
파이어볼!
빵. 드래곤은 안 맞았네. <laughs> 드래곤은 안 맞았네.
얘 또 이렇게 놔야지.
자, 어, 기사라도 놔요. 그리고 머스킷병 역시 오른쪽 하단에 놓을까요? 그 타, 타워 오른쪽에. 네, 그렇게요. 잘했어. 저는 baby dragon도 있고 있을 거 다 있는데.
왜 여기서 놀고 있는 거야?
자, 이제 어이구, 아니요, 아니요.
폭탄병?
자, 아처랑 같이 소환을 할까요? 아처 소환해서 놓고, 자, 이제 아처가 강을 건너면은 강 건너에 자이언트를 소환합시다. 아이고, 어, 자이언트 소환해버려 그냥. 괜찮아. 어, 소환하고
아, 그냥 막 놓고 싶은 대로 아무 데나 놔도 되는 거구나.
타워가 터지면은 거기에다 놓을 수가 있어요. 상대방 진영 쪽에, 네, 강 건너에다가.
아, 저쪽에.
오, 자, fireball을 저 밑에 그림자 보여요? 드래곤 밑에 그림자?
네.
거기에다가 던져요. 그러면은 드래곤이 맞아요. 이렇게 처리를 해도 됩니다.
그리고 얘를 또 보내요, 자이언트를.
아니요, 좀 기다려볼까요?
제가 올 때까지.
네, 가끔 기다림의 미학. 자, 자, 뭘 뽑아야 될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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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골군대, 해골군대를 뽑을까? 해골군대. 아이고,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이고.
아, 뽑으라며요.
아, 아 상대방의 어, 예, 폭탄병이 나와 버려가지고. <laughs> 자, 기사를 뽑아가지고 핵 폭탄병 옆에 놓읍시다. 네, 빨리 놔줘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자이언트를 이제 상대방 진영 깊숙이 넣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오른쪽 다, 예, 그쪽에. 모든 유닛은 길을 따라 걸어가요. 가운데에다 놓으면은 이거 놓죠. 자, 아처랑 폭탄병을 빨리 뽑을까? 아이고. 네네네네. 잘했어요. 자, 머스킷병도 이제 타워 옆에다가 뽑아볼게요. 아유, fireball. 아이고. 상대방 fireball 예측.
괜찮아, 자이언트가 하나도 안 부수는데 자이언트 하나 부수셨잖아.
근데 지금 터지게 생겼는데? 터졌네. 자, 기사 뽑을까요? 기사 뽑아가지고 막을게요. 기사 뽑고, 자, 위에다가, 아이고. 자, 일단 자이언트를 뽑아요. 자이언트를 애들이 있는 데다 뽑아. 그리고 거기에다 아처를 뒤쪽에 뽑을게요. 그리고 이제 해골군대를 제 누구야, 자이언트한테 뽑아주세요. 아, 저기 뭐냐, 폭탄병, 폭탄병 빨리.
그래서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 아무거나 뽑아요. 폭탄병 옆에다가. <laughs>
아니, 그대 말만 하지 말고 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 좀 해주세요.
알았어요. 아, 제가 처음 가르쳐보는 거라, 아, 저도 초보라서 어, 쉽지가 않네요. 자, 자이언트를 뽑을게요. 자이언트를 뽑고, 자, 뒤에 아처를 뽑을게요. 자이언트 뒤쪽에. 자, 그리고 폭탄병도 오른쪽에다 한번 뽑아볼까요? 아, 아, 폭탄병인데, 그거는, 그럼 또 다 죽네. 폭탄병한테.
<laughs>
네, 저기 뭐냐, 머스킷병 뽑아요, 빨리. 아니, 그렇게 뽑으면은 상대방이 금방 죽이잖아요.
아, 그럼 어디다 놓으라고요?
그럼 뒤쪽에다 놨어야지.
그 말을 해줬어야죠.
근데 뒤에다 놓으라 그랬는데.
옆에다 놓으라면서요.
그랬어요? 아, 이래. <laughs> 어쨌든 무승부. 아, 무승부 됐습니다. <laughs>
아, 원래 게임이 뭐 다 이기기만 하면 다 게임인 거예요. 뭐 지기도 하고 무승부도 나오고.
아, 그래도, 아, 그래도 무승부면, 네, 완전, 완전 그냥 아예 클래시 로얄을 처음 하는 것 치고는 선방한 거예요. <laughs> 어.
그럼요. 그리고 스승이 너무 못 가르쳤어요.
<laughs>
테드님한테 연락을 해봐야 되나?
자, 마지막 스테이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전투.
벌써 막판이에요?
네, 막판이에요.
나 이제 끝나는 거예요?
아, 다음에 또 기회를, 기회가 된다면. <laughs> 자, 이번에는 기다리다가 오른쪽에 나이트를 한번 뽑아볼까요?
기다려.
아, 안되겠다. 왼쪽에 나이트를 뽑고요. 저기 뭐냐, 저 fireball을 저 baby dragon 밑에다가 지금, 네, 거기에 던져볼게요. 오케이. 그리고 그 뭐냐, 머스킷병을 왼쪽 타워 왼쪽에 뽑을게요. 그리고 어, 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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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골 군대 저기 앞에, 어, 그래, 나 나 나 나 빨리 나. 아유, 너무 늦었잖아. 아이고. 지금 그 페카라는 애가, 미니 페카라는 애가 왔는데 걔는 한 방 때리면은 타워 피가 거의 막 너덜너덜해져요. 지금 우리 피가 육백밖에 안 남았네, 타워. 자, 왼쪽에다가 이제 자이언트를 좀 밑에다가 놓을게요. 밑에다가 놓고 천천히, 네, 놔요. 그리고 아처를 자이언트 뒤에 놔. 이렇게. 그리고 대기. 그리고 폭탄병도 놓을까요? 자이언트 뒤에다가 바로. 오케이. 그리고 이제 머스킷병 준비되면 머스킷병도 바로 놓자. 머스킷병 자이언트 뒤에. 자, 바로 놔요. 오케이. 이제 타워 터지겠다. 오케이. 대기. 오케이.
음.
자, 이제 해골 군대를 바로 뽑을, 아니, 안 뽑아도 되겠다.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기다리겠습니다. 자,
쟤 너무 더러워.
어,
혼자 폭탄 맞고 있어.
이제 기사를 우리, 우리도 같이 왼쪽으로 같이 응대를 해줍시다. 그리고 오케이, 자이언트를 오른쪽 하단에다가 소환을 해요. 네, 거기다가 거기다 소환을 하고, 그리고 기다립시다. 자, 아처를 뽑을까요? 자이언트 뒤에다가. 그리고 폭탄병도 같이 놔주고, 그리고 왼쪽에다가 머스킷병을 놔줄게요. 왼쪽 타워에다가. 왼쪽 타워. 왜냐면은 터지기 일보 직전이거든요. 자, 지금 저기 뭐냐, 해골군대를 지금 바로 뽑아야 될 것 같은데? 해골군대를 바로 뽑, 뽑고, 오케이. 오케이, 상대방 타워 터졌고, 자, 해골군대랑 자이언트 같이 보냅시다. 해골군대, 아이고, 아이고. 기사를 뽑자. 기사를, 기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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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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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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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그 화면에다 대고 그렇게 하면 어떡해요.
아, 그러네, 그러네. 아니, 해골 군대에다가 내가 기사를 뽑으라고 했잖아요. 해골 군대랑 같이 가서 타워를 부수라고. 자, 왼쪽 타워가 터지기 일보 직전이니까 왼쪽에다 자이언트를 뽑고요. 네, 그리고 뒤에다가 아처를 뽑겠습니다. 그리고 폭탄병도 같이 놔주고요. 머스킷병을 오른쪽 타워, 오른쪽 타워에다 놔줘요. 아니, 밑에다가 놔줬어야 되는데. 그리고 해골군대, 해골군대를 빨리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이겼어, 우리가. 우리가 타워가 하나가 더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겼어. 삼, 이, 일. 우! 와, 드디어 첫 승! <laughs> 드디어 첫 승.
두 판 했는데 하나 이겼는데 뭐 드디어 첫 승이에요.
그래도 처음 승리했습니다.
아,
못해도 저 사람은 우리 이양보다 못하는 거예요.
나보다 못해. <laughs> Loser.
<laughs> 그러면 안 돼.
<laughs> 오늘 처음 하는 나한테 졌어.
<laughs> 저 사람도 오늘 처음 해- 하는 사람일 겁니다. 네, 오늘 어때요? 재밌었어요?
어, 재밌네요.
재밌어요? 현질할 거예요?
아, 하고 싶어요.
우리가 하나 열어볼까요?
현질.
<laughs> 골드, 아처, 네, 기사 나왔네요. 네.
아, 뭐 현질했는데 이거밖에 안 줘요?
아, 나중에 아레나가 좀 높아져야지 전설 카드도 얻을 수 있고 그렇습니다. 바로 현질하지 말고요. 자, 아무튼 오늘 재밌으셨을지 모르겠네요. 오늘 처음 하는 예, 빅 게스트 제 와이프와 우리 이양과 함께, 우리 이양이라고 불러줍시다. 우리 이양과 함께
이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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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양.
같이 클래시 로얄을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어때요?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습니다.
음, 네.
근데 스승이 너무 못 가르쳐줘서 테드님 보고 싶습니다.
뭐 <laughs> 안 되겠네.
<laughs> 아니, 그대도 좋은 스승한테 배웠으니 저도 좋은 스승한테 배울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뭐니 뭐니 해도 남편이 제일 좋은 스승이죠. 이렇게 훈훈한 마무리.
아무튼 <laughs> 아무튼 어, 재밌게 보셨으면
<laughs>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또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컨텐츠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비누TV. <laughs>
<laughs>
<laughs>